와.
아니 어제부터 땀이 왜 이렇게 나는지 모르겠어.
我唔知點解啊，由琴日開始到而家，我一路都出咗好多汗啊！
땀이 아주 그냥
你睇下我啲汗，
샤워하는 것처럼. 그래도 BRIIZE 열기 때문에
可能就係因為大家好熱情啊！
브리즈 즐기고 있죠?
大家睇得開唔開心啊？
잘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
我都覺得佢哋應該睇得好開心啊！
브리즈 컨디션 괜찮아요?
大家個狀態好嗎？
물 잘 마시고
記得飲啲水啊！
무슨 일이 있으면 앞에 security 분들한테 얘기해 주세요.
如果覺得唔舒服嘅話，記得同前面嘅保安人員講，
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힘드시면 손 번쩍.
因為
저, 저 힘들어요.
因為安全係最緊要嘅。
저 security. 저 힘들어요.
邊個唔舒服就舉 手啦！
저도 힘들어요. 이렇게 하시면 돼요.
我哇，我好辛苦啊！我唔舒服啊，好似我頭先咁樣佢哋
저 힘들어요.
我好辛苦啊！
Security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.
안 돼요. 저희는 이제
我好攰啊，我好唔舒服啊，咁樣舉手同前面 security 講就得㗎啦。
아시겠죠?
저희는 이제 다음 무대 하러 가야 돼요.
네, 자, 자 이제 다음 무대를 하러 본무대로 이동해 볼까요?
咁我哋而家行去主舞台度準備下一個舞台啦。
Yes. 오, 좋구나. 음, 자, 다음 무대. 자, 다들 준비가 된 것 같은데, 아, 헤이, 소희, 어.
어, 네?
자, 우리 한번 다 같이 We Rise 하고 다음 무대 시작해 봅시다.
We RIIZE.
我哋一齊嗌 We Rise，跟住開始下一個舞台啦。
브리즈도 다 같이 해주세요.
大家都要一齊嗌㗎，
자, 응원봉 앞으로 하고.
將我哋嘅手燈
할까요? 네. 준비됐죠?
準備好未？
하나, 둘, 셋. We.